별숲 스튜디오. 이야, 정말 내가 이걸 꼭 먹. 예. 와, 이건 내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가장 끔찍하고 맛도 없고 영양가도 없고 이런 음식 같지도 않은 쓰레기가 내 목구멍으로 넘어갔다고 생각하니까 오장육부가 뒤틀리고 정말 기가 막혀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겠다.
하지만
이런 건 바닷속에서 영원히 없애버려야 돼. 다들 뭣도 모르고 이런 걸 사먹고 다니니까 일찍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라고.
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? 게살버거가 입에 맞지 않는 사람도 있나 봐.
스폰지밥?
왜 징징아?
다시마 빵으로 슈퍼 게살버거 하나 만들어줄래? 케첩 피클 많이 넣고 바삭바삭하게 구워서 말이야.
아, 조금만 기다려. 그리고 징징아, 아까 일은 내가 사과할게. 정말 나쁜 뜻은 없었어. 난 내가 좋아하는 거면 다른 사람들도 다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. 하지만 이젠 알 것 같아. 세상은 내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넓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을 순 없단 걸 말이야.
가지마.
네 생각이 어떻든 그대로 받아들일게. 사실 오늘 있었던 일은 정말 처음이야.
아우.
난 손님들이 게살버거를 먹고 행복한 모습만 봤거든. 슈퍼 게살버거 나왔어요. 슈퍼 게살버거요. 슈퍼 게살버거 시키신 분! 이상하네.
여기 그냥 두고 가지 그래. 잠깐 화장실 갔는지도 모르잖니?
안 돼! 게살버거는 뜨끈뜨끈할 때 먹어야 된다고. 그리고 난 게살버거 못 먹은 지 20분이나 됐는데. 그러니까 난 누군지 모르지만 정말 안 됐다. 하, 이런 걸 못 먹고 가다니. 난 일한다.
먹고 싶은데 어쩌지? 쓰레기통이라도 뒤져볼까? <laughs> 내 사랑. 어떻게든 게살버거를 손에 넣고 말겠어. 이제 아무도 날 못 막아. <laughs> 아, 저기야.
어머나 세상에! 어디부터 먹어야 되지? 드디어 너희들과 내가 이렇게 만났구나. 단둘이서.
징징이? 너 맞니?
스폰지밥? 이렇게 이른 시간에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난 원래 새벽 3시에 나오잖아. 미리 준비해놔야 될 게 많다고. 근데 넌 뭐해?
뭘 좀 두고 갔어.
근데 창고문은 왜 열었어?
왜 열었냐면.
그리고 뒤에 게살버거는 왜 들고 있는 거야?
그게 그러니까 왜 들고 있냐면.
왜 이렇게 불안해하지? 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고? 너 지금 배고프니? 아, 맞지?
잠깐, 다른 오해는 하지 마. 아무래도 네가 오해할 것 같아서 미리 말해두는 건데. 그러니까 내 말은 일단 내 말을 먼저 좀 들어보라고.
징징이 너 게살버거 좋아하는구나.
그래! 그래! <laughs> 네 말이 맞았어, 스폰지밥! 난 게살버거가 너무 좋아! 너무너무!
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, 징징아. 누가 게살버거를 싫어하겠어. 징징아, 도대체 얼마나 먹는 거야? 징징아! 징징아, 한 번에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! 안 돼! 징징아!
많이 먹으면 좀 어때? 내 배가 터지기라도 할까봐.
그럼 배 찬 게 다 네 다리로 갈걸?
다리로?
그리곤 터져버려!